퇴직 후 병원비가 부담스럽다며 약을 끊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김영수 씨도 바로 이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35년간 성실하게 일한 공무원이었지만 퇴직 후 맞닥뜨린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가혹했죠. 건강을 지키려면 돈이 들고 돈을 아끼려면 건강을 포기해야 하는 이 딜레마 속에서 김영수 씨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경험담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하게 될 퇴직 후 건강과 경제의 현실적인 해법에 관한 이야기랍니다. 안녕하세요. 늘감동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댓글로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63세인 김영수 씨는 35년간 시청에서 근무한 성실한 공무원이었습니다. 아, 이제 정말 자유다. 퇴직식 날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김영수 씨는 마음이 한껏 가벼웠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 출근, 저녁 6시 퇴근의 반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해방감이 그를 들뜨게 했죠. 부인 정미자 씨 62세는 남편의 퇴직을 누구보다 반겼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시간이에요. 그동안 못 가본 곳도 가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미자 씨의 밝은 목소리에 영수 씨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퇴직금과 연금 그리고 넣어둔 저축이면 충분히 여유롭게 살 수 있으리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퇴직 3개월 후 김영수 씨는 정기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직장에서 받던 건강검진과 달리 이제는 본인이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했죠. 검진비만 15만 원이네. 정미자 씨가 병원 수납 창구에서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일주일 후 검진 결과를 들으러 간 김영수 씨에게 의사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혈압이 150에 95mm 수은주이고 공복 혈당이 140mg/데시리터입니다. 고혈압과 당뇨 초기 단계로 보입니다. 지금부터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해요. 김영수 씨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습니다. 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꾸준히 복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의사의 말에 김영수 씨는 멍하니 처방전을 받아들었습니다. 약국에서 약을 받으며 약사가 건넨 말이 그의 가슴을 더욱 무겁게 했죠. 한 달치 약값이 8만 원입니다. 매달 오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8만 원요? 김영수 씨는 놀란 목소리로 되물었습니다.
약값만 8만 원이면 병원비까지 합치면 한 달에 15만 원은 좋게 들겠구나. 연간 180만 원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김영수 씨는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연금 월 120만 원, 부인 파트타임 일자리 60만 원, 총 180만 원. 여기서 생활비 100만 원, 공과금 20만 원을 빼면 60만 원이 남는데 병원비로 15만 원이 나가면. 여보, 우리 여유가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아내도 남편의 계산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끝이 아니었어요. 김영수 씨가 받은 건강검진 결과를 자세히 보니 치과 치료와 안과 검사도 권고사항으로 적혀 있었거든요. 치과는 보험 적용이 잘 안 된다던데. 미자 씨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영수 씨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임플란트 하나에 100만 원, 안경 맞추는 것도 20만 원은 좋게 든다는 정보들이 쏟아졌죠. 그 순간 김영수 씨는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연평균 의료비가 400만 원이라는 건보공단 자료였어요. 400만 원. 우리 연금의 3분의 1이 의료비로 나간다고. 그날 밤 영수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으로 계속 숫자들이 돌아갔거든요. 약값만 해도 연간 96만 원. 여기에 병원비, 검사비까지 하면. 다음 날 아침 영수 씨는 처방받은 약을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여보, 약을 조금씩 줄여서 먹으면 안 될까? 하루 한 번씩만 먹거나. 아내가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여보, 그러면 안 돼요. 의사 선생님이 꾸준히 먹으라고 했잖아요. 하지만 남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35년간 절약 정신으로 살아온 그에게는 매달 15만 원이 너무나 큰 돈이었거든요. 괜찮아. 조금씩 줄여보고 몸에 이상이 생기면 그때 다시 늘리면 되지. 결국 영수 씨는 혈압약을 하루 걸러 하루씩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였죠. 약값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김영수 씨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했죠. 봐, 별일 없잖아. 의사들이 너무 과하게 처방하는 것 같아. 하지만 두 달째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어지럼증이 자주 생기고 쉽게 피로해졌어요. 그래도 영수 씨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며 버텼습니다. 어느 날 동네 약국에서 무료로 혈압을 재주는 서비스를 이용했는데, 혈압이 170에 100이네요. 좀 높으신데 약은 잘 드시고 계세요? 약사의 말에 김영수 씨는 당황했습니다. 네. 먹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죠. 집에 돌아온 영수 씨는 아내에게 혈압이 높게 나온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걱정만 끼칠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3개월 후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워서 응급실에 실려간 것입니다. 고혈압성 위기입니다. 혈압이 190에 110까지 올라갔어요. 약을 제대로 복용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응급실 의사의 날카로운 질문에 영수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합병증이 올 뻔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약을 정량 복용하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다시 오셔서 검사받아야 합니다. 응급실 치료비 12만 원, 추가 검사비 8만 원. 하루 만에 20만 원이 나갔습니다. 미자 씨는 남편을 붙들고 울먹였어요. 여보, 왜 혼자서 이런 결정을 했어요? 약값 아끼려다가 더 큰 돈 나간 거잖아요. 영수 씨도 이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후회해봐야 소용없었죠. 그런데 이때 김영수 씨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퇴직 후 약값이 월 8만 원? 병원비 아끼려다 응급실. 건강과 경제 중 정답은? 퇴직 후 건강과 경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법은? 그 충격적인 사실이란 바로 병원 대기실에서 만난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이복에 약값 때문에 고민이신가 보네요. 영수 씨 옆에 앉은 70대 할아버지가 말을 건넸습니다. 그가 처방전을 보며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아, 네. 좀 부담스럽네요. 허허, 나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5년 전에 당뇨 진단받고 약값이 아까워서 이것저것 시도해봤죠. 할아버지는 자신의 경험을 차근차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약 끊고 민간요법도 해보고 그러다가 합병증으로 입원을 3번이나 했어요. 그때마다 입원비가 300만 원씩 결국 1,000만 원 넘게 썼습니다. 김영수 씨의 눈이 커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하세요? 이제는 달라졌어요. 약값 월 12만 원은 꼬박꼬박 내고 대신 다른 곳에 투자를 시작했죠. 다른 곳이요? 할아버지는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운동이에요. 동네 체육관 한 달에 3만 원. 그런데 이게 물리치료 한 번 받는 비용 2만 원보다 훨씬 나아요. 김영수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체육관비 3만 원과 물리치료비 2만 원. 생각해보니 물리치료를 한 달에 2번만 받아도 체육관비보다 비쌌거든요. 그뿐만 아니에요. 규칙적으로 운동하니까 혈당도 안정되고 혈압도 조절돼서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말에 김영수 씨는 뭔가 번쩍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프기 전에 투자하는 게 결국 이득이구나. 집에 돌아온 영수 씨는 아내에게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뭘요? 건강관리를 돈 드는 짐으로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투자였던 거예요. 미리 투자해서 나중에 큰 병원비를 아끼는. 정미자 씨도 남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응급실에 한 번 가는 게 20만 원인데 그 돈으로 몇 달은 운동할 수 있겠네요. 그날부터 김영수 씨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영수 씨의 첫 번째 변화는 집 근처 동네 체육관에 등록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에 3만 원이면 하루에 1,000원이네. 하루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돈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 부담이 덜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체육관에는 비슷한 나이대의 어르신들이 많았습니다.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새로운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죠. 혈압약 드세요? 저도 먹는데 운동하고 나서 확실히 수치가 좋아졌어요. 당뇨는 식단이 중요해요. 우리 마트에서 당뇨 환자용 식품 할인 행사를 자주 하거든요. 김영수 씨는 이런 정보들을 하나씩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미자 씨와 함께 할인마트의 특가 시간을 노려 건강한 식재료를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현미, 잡곡, 신선한 채소들을 벌크로 사서 냉동 보관하니 비용도 절약되고 영양도 챙길 수 있었죠. 여보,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외식비를 줄이고 집에서 건강하게 먹는 게 훨씬 경제적이네요. 정미자 씨의 말이 맞았습니다. 전에는 일주일에 두 번씩 외식을 했는데 한 번에 3만 원씩 들었거든요. 그 돈이면 일주일치 건강한 식재료를 살 수 있었어요. 또한 김영수 씨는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무료 건강 프로그램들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매주 화요일마다 건강체조 교실을 무료로 한다고. 그뿐만 아니에요. 월 1회 무료 건강 상담도 해주고 혈압혈당 측정도 해준대요. 정미자 씨가 인터넷으로 검색한 정보를 알려주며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이런 무료 서비스들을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동네 약국의 무료 혈압 체크도 정기적으로 받고 보건소의 금연 금주 프로그램에도 참여했죠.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정기 검진에서 혈압이 145에 90으로 떨어졌고 혈당도 125mg 데시리터로 개선됐어요. 약을 정량 복용하시면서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하신 결과네요. 아주 좋습니다. 의사의 칭찬에 김영수 씨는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병원비였어요. 이번 달 의료비가 12만 원으로 전보다 3만 원이나 줄어든 것입니다. 운동비 3만 원 들었지만 의료비는 3만 원 줄었네. 결과적으로는 똑같은데 건강은 더 좋아졌어요. 김영수 씨의 변화를 지켜본 아파트 단지 이웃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비결이 뭐예요? 같은 동주민인 박영애 씨가 물었습니다. 박영애 씨도 최근 고혈압 진단을 받아 고민이 많았거든요. 운동이랑 식단 관리를 시작했어요. 혼자 하니까 좀 외롭긴 했는데. 그 말을 들은 박영애 씨가 제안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해봐요. 저도 운동 시작하려던 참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아파트 단지 건강 동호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김영수 씨, 박영애 씨 부부 그리고 이웃 몇 명이 전부였지만 점점 회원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동호회 활동의 첫 번째는 함께 장보기였습니다. 혼자 살 때는 양이 많아서 부담이었는데 함께 사면 단가가 훨씬 저렴해지네요. 현미 20kg를 여러 가정이 나눠서 사니까 kg당 가격이 30% 이상 저렴했어요. 견과류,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식품도 대량 구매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죠. 두 번째는 서로의 건강 체크였습니다. 오늘 혈압 어때요? 혈당은 체크하셨어요? 매일 만나서 서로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이 있으면 함께 병원에 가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발견할 수 있었죠. 세 번째는 정보 공유였습니다. 한국병원이 검사비가 저렴하더라고요. 세린약국에서 혈압약 할인 행사한다고 하네요. 탑마트에서 당뇨 환자용 식품 특가 세일해요. 이런 정보들을 카카오톡 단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하니까 모든 회원들이 혜택을 볼 수 있었어요. 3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김영수 씨의 월 의료비가 8만 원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약값은 그대로였지만 병원 방문 횟수가 줄고 건강관리 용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게 된 덕분이었어요. 이제 의료비 걱정 없이 건강을 챙길 수 있겠어요. 정미자 씨도 남편의 변화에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예상치 못한 큰 시련이 김영수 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6개월 후 김영수 씨에게 정기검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수치는 개선됐지만 한 가지 문제가 발견됐어요. 전립선 수치가 조금 높네요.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의사의 말에 김영수 씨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다행히 암은 아니었지만 전립선 비대증으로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이 나왔어요. 수술비가 얼마나 들까요? 김영수 씨의 떨리는 목소리에 의사가 답했습니다. 보험 적용되니까 본인 부담금은 150만 원 정도 될 겁니다. 150만 원. 김영수 씨에게는 큰 돈이었어요. 집에 돌아온 김영수 씨는 정미자 씨와 함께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이제까지의 건강관리가 무슨 소용이야. 결국 큰 병원비가 나가는구나. 김영수 씨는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6개월간 열심히 운동하고 식단 관리를 했는데도 수술을 받아야 한다니. 하지만 수술을 받고 나서 김영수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회복이 정말 빠르시네요. 보통은 일주일 입원하는데 3일이면 퇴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치의의 말에 김영수 씨가 물었습니다. 왜 그런가요? 평소 건강관리를 잘하신 덕분이에요. 근육량도 충분하고 혈당과 혈압도 안정적이라서 회복력이 좋습니다.
그때서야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건강관리가 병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병에 걸렸을 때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거구나. 입원 기간이 단축되면서 입원비도 예상보다 50만 원이나 적게 나왔어요. 그리고 회복 과정에서 필요한 물리치료나 재활운동도 평소 체력 덕분에 빨리 끝낼 수 있었죠. 결국 건강 투자의 진짜 가치를 이제야 알겠어요. 김영수 씨는 정미자 씨에게 말했습니다. 건강관리를 해도 병에 걸릴 수는 있지만 그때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네요. 수술 후 회복실에서 김영수 씨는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이제는 건강과 경제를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져갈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퇴원 후 김영수 씨는 더욱 놀라운 시스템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놀라운 시스템이란 바로 건강관리 예산 배분법이었습니다. 퇴원 후 김영수 씨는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자신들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해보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6개월 동안 쓴 돈을 정리해볼까요? 박영애 씨가 제안했고 다들 자신의 가계부를 들고 모였습니다. 김영수 씨의 경우 운동비 월 3만 원 6개월 18만 원, 건강식품비 월 2만 원 추가 6개월 12만 원, 기본 의료비 월 8만 원 6개월 48만 원, 총 78만 원. 전에는 6개월에 90만 원 썼는데 오히려 12만 원이 절약됐네요. 더 놀라운 건 건강 지표의 변화였어요. 혈압 150에 95에서 135에 85로 내려갔고 혈당 140에서 118, 체중은 3kg 감소. 병원 방문 횟수 월 2회에서 월 1회로. 이제 보니까 우리가 돈을 제대로 된 곳에 쓰고 있구나. 김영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무작정 의료비를 아끼려 하는 게 아니라 효과적인 곳에 투자하고 불필요한 부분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라는 걸 말이에요. 동호회에서는 맞춤형 건강 예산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1단계 개인별 건강 상태 파악. 월 1회 건강검진 결과 공유. 각자의 위험 요소 파악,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우선순위 질병 선정. 2단계 예산 배분 계획. 필수 의료비 약값, 정기검진 60%. 예방투자 운동, 건강식품 30%. 비상금 응급상황 10%. 3단계 공동구매 시스템. 건강보험 할인 혜택 정보 공유. 의료용품 공동구매로 비용 절감. 건강검진 단체 할인 신청. 김영수 씨는 이 시스템을 적용한 후 더욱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건강생활실천지원금제를 알게 된 것이에요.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건강검진을 받으면 건강보험료 할인 혜택을 준다고. 연간 최대 3만 원까지 건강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었어요. 작은 금액이지만 김영수 씨에게는 건강관리를 하면 오히려 돈을 벌 수 있다는 인식의 전환이었죠. 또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어르신 건강포인트 제도도 활용했습니다. 주민센터 운동 프로그램 참여, 건강검진, 수검 등으로 포인트를 적립하면 생활용품이나 의료용품으로 교환할 수 있었거든요. 이런 제도들이 있는지 몰랐네요. 우리가 정보를 잘 몰라서 손해를 봤구나. 정미자 씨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이제 건강과 경제를 대립적으로 보지 않았어요. 대신 꼭 필요한 곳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되 불필요한 지출은 철저히 관리하자는 원칙을 세웠죠. 아껴야 할 것. 과도한 건강보조식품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 불필요한 검사 의사가 권하지 않은 고가 검진. 민간 의료보험 과다 가입. 투자해야 할 것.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 꼭 필요한 약물 치료와 정기검진. 예방 차원의 건강관리 스트레칭, 마사지 등. 1년이 지난 후 김영수 씨의 연간 의료비는 120만 원으로 안정됐습니다. 처음 걱정했던 180만 원보다 60만 원이나 적었어요. 2년 후 김영수 씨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에서 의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2년 전과 비교하면 오히려 더 건강해지셨네요. 혈관 나이도 5살 젊어졌고 근육량도 증가했습니다. 영수 씨의 월 평균 의료비는 이제 8만 원으로 안정됐습니다. 약값 6만 원, 정기검진비 2만 원. 여기에 운동비 3만 원을 더해도 월 11만 원이었죠. 처음에 걱정했던 월 15만 원보다 오히려 4만 원이나 적게 들어요. 미자 씨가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삶의 질이었어요. 영수 씨는 이제 건강에 대한 불안감 없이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었거든요. 건강이 최고의 재테크였구나. 영수 씨는 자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계산해보니 정말 그랬어요. 의료비 절약 연간 60만 원, 건강보험료 할인 연간 3만 원, 건강포인트 혜택 연간 5만 원 상당, 총 연간 68만 원의 경제적 효과. 여기에 무엇보다 값진 건 마음의 여유였습니다. 전에는 몸이 조금만 아파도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까 걱정부터 했는데 이제는 그런 스트레스가 없어요. 김영수 씨와 정미자 씨는 이제 건강한 노후를 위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었어요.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즐기고 그런 김영수 씨에게 새로운 역할이 생겼습니다. 김 씨, 우리 아파트 신규 입주하신 분들한테 건강관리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요청이 들어온 것이었어요. 김영수 씨는 기꺼이 멘토 역할을 받아들였습니다.
퇴직 후 건강과 경제 둘 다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만 알면 얼마든지 가능해요. 새로 이사온 60대 부부에게 김영수 씨는 자신의 경험담을 차근차근 들려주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미리 투자한다는 생각이에요. 아프고 나서 치료비 쓰는 것보다 아프기 전에 예방에 투자하는 거죠. 그리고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함께 하면 더 저렴하고 효과적이에요. 김영수 씨의 조언을 들은 새 이웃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도 동호회에 참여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함께해요. 이렇게 해서 아파트 단지 건강 동호회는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제는 100여 가구가 참여하는 큰 조직이 됐어요. 김영수 씨는 매주 토요일 아침 동호회 모임을 주도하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건강도 챙기고 경제적 부담도 줄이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이게 바로 진정한 풍요로움이구나. 어느 날 저녁 김영수 씨는 정미자 씨와 함께 산책을 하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참 행복하네요. 그러게요. 건강하니까 모든 게 행복하게 느껴져요. 석양을 바라보며 걷는 두 사람의 뒷모습에서는 여유와 평화로움이 느껴졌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 공감이 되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